삼성 건조기부터 칫솔 살균기까지 살림템 언박싱 리뷰 시작합니다. 리모컨 기능과 다양한 살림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사용 후기와 장단점도 꼼꼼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삼성 정품 의류건조기 리모컨 DB96-24919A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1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건조기 사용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지금 바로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세균 걱정 없이 쾌적한 신발 생활을 2% 할인된 가격으로 휴대용 UV 살균 신발 건조기를 만나보세요. 냄새 제거와 빠른 건조로 언제나 산뜻함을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필립스 스펙트라 젖병소독기 자외선 램프 교체로 더욱 위생적인 육아를 시작하세요. 4,380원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젖병 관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CozyTemp 스마트 칫솔 살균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무선 충전과 LED 기능으로 칫솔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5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손위생, 이제 걱정 끝. HTM-315SN 전자동 고속 핸드드라이어로 간편하고 쾌적하게 손을 건조하세요. 온풍과 냉풍 기능으로 더욱 위생적이고 편리합니다.